자, ran이 아니라 run이고요. Hearing it. 아, 이거 좀 조심해야겠다. If worthy가 아니라 worth. Turning heavily가 아니라 heavy. 자, isn't mattered가 아니라 doesn't matter. 자, cannot get이 아니라 여기서 not을 빼줘야 되죠. Was finished. 이것도 보고. 자, have 동사는 여기가 5형식 사역이기 때문에 이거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근데 동사 원형이 들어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게 이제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it이 맞는 거고요. it이 지칭하는 대상은 2마일을 달리는 것. 여기 running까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단수 취급되는 거예요. 그래서 2마일을 달리는 것의 대부분 동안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거 좀 암기해야 돼요. 이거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 그 다음 여기 worth는 worth하고 worthy는 y자가 붙으면 뒤쪽에 of가 붙어야 되죠. 둘 다 뒤에 나오는 단어와 함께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이라는 뜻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얘가 2형식 동사고요. 여기는 이제 주격 보어 자리입니다. rock heavy는 돌처럼 무거운, 근데 하여튼 형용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 matter는 1형식이기 때문에 수동태를 쓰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부정을 하려면 doesn't matter 이렇게 써야 돼요. 자, 여기는 앞에 nothing이 있죠? 이게 벌써 부정이 여기 있기 때문에 not을 쓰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이건 이중 부정, 강한 긍정이 돼버리겠죠. 자, 그 다음에 was finished, 얘는 내가 끝났을 때, 얘는 능수동이 같은 의미가 되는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when I finished 그렇게 써도 틀린 건 아니야. 근데 원문에 이렇게 써 있었던 거죠.